자녀 축복 기도문. 부지런하게 노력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잠언 21장 5절 말씀. 지금도 열심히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을 닮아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봄에 부지런히 일하는 농부는 가을에 추수할 것이 많아지듯이 지금 아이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여 장래에 풍성한 수확을 거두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우리 아이가 노력하지 않고 요행이나 우연히 얻는 것을 바라지 않게 하시고 자신이 노력하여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게 하소서. 부정직한 방법으로 얻은 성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정직하게 땀 흘리고 노력하여 얻은 성공을 가치 있게 여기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와 열심 위에 복을 주신다는 것을 명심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부지런하게 몸을 움직이게 하소서. 우리 아이 자신의 땀과 눈물이 묻어있는 재산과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값지게 쓰게 하소서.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잠언 10장 4절 말씀. 아멘.